안녕하세요. <laughs> 노가리샘의 삼삼한 삼 분 썰입니다. 일 회 방송 찍으면서 이 회도 같이 찍습니다. <laughs> 오늘 신랑이 어, 시간 여유가 돼서 아들, 딸 데리고 두 시간 동안 저한테 시간 주느라 나가줬어요. 그래서 음, 영상 몰아서 찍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네, 매일매일 시간 내기 어려워서요. 음, 오늘은 어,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냐면 어, 엄마가 갖는 일상 속 세 가지 질문이 아이를 웃게 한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봅니다. 어, 엄마로서 세 가지 질문, 어떤 질문을 떠올리면 좋을까요? 저는 첫 번째, 음, 마음껏 놀 수 있게 해주었는가? 오늘도. 음, 두 번째, 어, 무엇이든지 아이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해볼 수 있는 자유를 주었는가? 어, 괜찮아, 좋아, it's okay, it's okay 해주었는지. 그 다음 세 번째, 음, 스스로 엄마 도움 없이 다른 사람 도움 없이 스스로 뭔가 덤벼볼 음, 혼자만의 시간을 주었는가. 이 세 가지 질문을 하게 되면 어, 아이를 조금 더 웃게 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질문 세 개를 바탕으로 제가 어, 노래를 <laughs> 하나 개사한 것이 있어요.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그 원더걸스, 음, 그게 뭐, 뭐였지? Nobody, nobody but you. 그거 있지요. 그걸로 개사했는데 들어보세요. 하하하. I'm a teacher, nobody, nobody, it's me. I'm a teacher, nobody, nobody, it's me. 아이에게 놀 권리, 뭐든 해보는 자유, 혼자만의 시간을 돌려주세요. <laughs> 웃기죠? 근데 그 질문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놀 수 있게 해주는 것. 특히 어, 영유아일 때, 어린아이일 때 일상의 전부는 놀이 같습니다. 먹는 것도 공부도 어, 무엇이든. 그래서 놀이의 형태로 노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렇게 충분하게 놀 수 있게 해주었는지 묻는 것. 그리고 둘째로 음, 어, 위험하거나 안전상의 위험이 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는 것이 아니라면 되도록 허용할 수 있는 그런 아량을 갖추었는지 질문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, 아직 미숙하다고 아니면 답답하다고 돕겠다는 생각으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자꾸 자꾸 그 도와주거나 아이들의 경계를 지켜주지 못할 때가 많은데요. 우리 엄마로서 아빠로서 선생님으로서 그 경계를 잘 지켜주었는지 오늘도 한번 일상 질문 세 가지 덤벼, 아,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Good night!